강문경 추석 설문조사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며 진정한 트롯 황제임을 입증하다. 그는 과연 전국 노래자랑 역사상 가장 빛나는 남자였다. 강문경의 이 놀라운 업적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것이 진정한 트로트 황제다라는 외침이 2025년 가을 하늘을 가르며 우렁차게 퍼져나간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6일부터 12일까지 일주일간 DC 트렌드 주관으로 진행된 트로트 가수 대상 설문 투표에서 가수 강문경이 무려 186만 4,037표라는 경이로운 숫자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는 순간 수많은 팬들의 타임라인과 온라인 커뮤니티는 환호와 흥분의 소용돌이로 뒤덮였습니다. 숫자는 때로 잔인하리만큼 솔직한 진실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번 투표의 숫자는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중이 진정으로 원하고 모든 무대가 간절히 기다리는 이름은 바로 강문경이라고. 투표를 통해 보여준 표의 무게는 곧 대중이 그에게 보내는 신뢰의 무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트로트 황제라는 최고의 찬사가 이처럼 명백하고 또렷하게 증명된 적이 있었을까요? 단순히 1위를 차지한 것을 넘어 2위와의 격차를 압도적으로 벌리며 정상에 올랐다는 사실은 그가 이미 어떤 경지를 넘어섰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누군가는 이를 팬덤의 강력한 결집력이라 분석하고 또 누군가는 시대의 감성이 간절히 부르는 목소리라고 평가합니다. 해석은 다를지라도 결론은 단 하나로 귀결됩니다. 강문경은 지금 온 국민이 가을 감성을 아름답게 물들이는 단 하나의 대체 불가능한 목소리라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열기는 12일 방송된 KBS 전국 노래자랑 2136회 태안편에서 그 정점을 찍었습니다. 충남 태안 청소년 수련관 야외 무대 바닷바람이 실어온 짠 소금기를 한 줌 머금은 저녁이었습니다. 총 15개 팀의 참가자들이 각자의 삶의 사연과 뜨거운 숨결을 모아 무대에 올라 지역민들의 웃음과 감동의 눈물을 교차시키던 그날 모두가 기다리던 축하 공연의 마지막 순서가 호명되는 순간 관객석의 공기는 마치 마법처럼 바뀌었습니다. 흰색 수트 단정하지만 번쩍이는 빛을 머금은 실루엣이었습니다. 조명과 바닷바람, 관객의 함성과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단 하나의 점으로 수렴하듯 모이더니 바로 그가 무대로 걸어 나왔습니다. 강문경이었습니다. 진행자의 멘트가 채 끝나기도 전에 객석의 환호의 파도는 먼저 크게 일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자발적으로 자리에서 일어섰고 누군가는 두 손을 모아 간절히 박수를 쳤습니다. 그 순간 무대와 객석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교감의 다리가 놓였습니다. 노래의 첫 박자가 찍히자마자 관객들은 직감적으로 알아챘습니다. 오늘 이 무대가 결코 평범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그가 선보인 더하기 곱하기의 밝고 경쾌한 리듬은 야외 무대 위를 자유롭게 튕겨나갔고 심장을 톡톡 두드리는 베이스 사운드는 관객의 호흡과 정확히 맞물렸습니다. 그 위로 올라탄 그의 목소리는 추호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음정은 칼날처럼 정확했고 비브라토는 태안의 바람처럼 가벼웠습니다. 그러나 대중에게 전해진 진짜 힘은 단순한 기술 너머에 있었습니다. 화면을 뚫고 나오는 폭발적인 생동감, 박자 사이의 여백까지 채우는 역동적인 표정, 그리고 관객과 눈 맞춤하는 한 박자 쉼의 여유. 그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 전체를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스테이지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지그재그로 때로는 부드러운 반원을 그리며 관객 전체를 포옹하듯 감싸는 동선, 손짓 하나 고갯짓 하나에도 철저하게 계산된 리듬이 숨어 있었고 그 리듬은 현장의 함성과 정확히 일치하며 폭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안무가 아니라 관객과의 영혼의 교감이었습니다. 객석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은 이렇게 말하는 듯했습니다. 이 노래의 주인공은 나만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모두라고. 그가 선택한 흰색 수트는 사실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너무 과하면 관객에게 부담을 주고 덜하면 무대가 밋밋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날에 강문경은 깔끔함과 화사함의 황금 분할을 정확히 맞췄습니다. 무광의 질감이 조명 아래 과장되지 않게 은은한 윤을 냈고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완벽한 필은 그의 동선을 따라 아름다운 선을 그렸습니다. 하모니카처럼 접히는 재킷의 라인, 적재적소에 매만지는 커프스, 리듬에 맞춰 가볍게 흩날리는 팬츠의 밑단. 패션은 결국 아티스트의 태도에서 완성된다는 것을 그는 증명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옷을 입은 것이 아니라 옷과 함께 무대를 통째로 입었습니다. 그 순간 객석 어딘가에서 전국 노래자랑 역사상 가장 화사한 남자라는 진심 어린 탄성이 터져나왔고 바로 그 말은 이 무대를 정의하는 가장 정확하고 명료한 한 줄로 기록되었습니다. 후렴구가 시작되자 관객은 노래를 듣는 것을 멈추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박수, 환호, 휴대폰 플래시, 모든 것이 곱셈처럼 증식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따라 부르던 목소리가 두 번째 후렴에서는 거대한 합창이 되었고 마지막 outro에서는 모두가 함께 즐기는 진정한 축제가 되었습니다. 카메라가 잡아낸 관객의 표정에는 이유를 모른 채 눈가가 촉촉하게 번지는 이도 있었고 손을 힘껏 흔들다 목소리가 잠긴 이도 있었습니다. 그 장면을 지켜보던 현장 스태프 한 명이 무전으로 짧게 "M이 피크입니다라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있던 모두가 알았습니다. 이 피크는 단지 오늘 밤의 최고점이 아니라 강문경이라는 아티스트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는 것을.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뜨거운 코멘트가 줄줄이 올라왔습니다. 강문경 가수님 응원합니다. 최고입니다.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 딱 어울리는 가수 더하기 곱하기는 들을수록 좋다. 누군가는 좋아요를 누르고 누군가는 공유를 했으며 누군가는 길고 긴 글로 자신의 벅찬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 모든 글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밝은 노래인데 자꾸 눈물이 난다는 것. 그것은 단순한 멜로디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노래에 뼈대처럼 굳건하게 흐르는 긍정의 메시지, 실수와 멈춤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리듬, 그리고 그 리듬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는 따뜻한 눈빛. 우리가 이 가을에 듣고 싶었던 정서는 결국 이러한 종류의 온기였는지도 모릅니다. 가족을 한데 불러 모으는 목소리, 지친 친구의 등을 따뜻하게 토닥이는 목소리, 그리고 스스로를 조용히 다독이는 목소리. 그의 노래는 그 모든 위로의 목소리를 하나로 합한 합성어처럼 대중에게 다가갔습니다. 무대 뒤의 이야기도 또 하나의 전설처럼 회자되었습니다. 마지막 축하 무대를 마친 후 무대에서 내려온 그는 가장 먼저 스태프들에게 고개를 숙였다고 합니다. 땀에 젖은 마이크와 인이어 스크린을 조심스럽게 건네며 수고 많으셨습니다라고 말하는 그의 입술, 누군가는 그 장면을 휴대폰에 담았고 누군가는 자신의 마음에 영원히 새겼습니다. 큰 무대가 한 사람의 아티스트를 키우기도 하지만 한 사람의 진심 어린 태도가 무대를 더욱더 크고 빛나게 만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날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팬들은 단순한 인기 투표의 결과를 넘어 이번 1위를 진심의 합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더하기와 곱하기의 단순한 산술적 결과가 아니라 무대와 사람, 노래와 마음, 가수와 팬이 서로를 더하고 곱한 끝에 얻은 결과라는 깊은 뜻에서입니다. DC 트렌드 주간 투표에 186만 4037표, 이 숫자를 곱씹을수록 묵직하게 다가오는 것은 그 안에 오롯이 들어있는 시간의 두께입니다. 투표를 위해 새벽에 알람을 맞췄을 시간, 서로의 링크를 공유하며 응원의 말을 건넸을 시간, 한 표 한 표에 담긴 간절한 소망들, 한가위에 어울리는 목소리라는 주제는 결국 우리 각자의 명절 풍경과 소망을 비춘 거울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 그 목소리는 고향집 마루에 놓인 낡은 라디오였고 누군가에게는 늦은 밤 귀갓길의 고독한 드라이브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모든 장면의 배경에 같은 따뜻한 목소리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의 1위의 의미는 단순히 순위표 가장 위칸을 차지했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올가을 우리의 평범한 저녁을 함께 만든 목소리라는 데 있습니다. 이날 태안의 바닷바람은 공연이 끝나도 쉽게 식지 않았습니다. 객석 한가운데 마지막 박수가 잦아들던 순간 어린아이의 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저 아저씨 또 언제 나와? 엄마는 환하게 웃으며 다정하게 답했습니다. 금방 또 볼 수 있을 거야. 그 대화는 예언처럼 가벼웠지만 모든 음악 팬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확실한 약속이기도 했습니다. 진정으로 좋은 무대는 재회로 완성됩니다. 강문경의 노래가 남긴 따뜻한 여운은 다음 공연을 향한 강력한 초대장이었고 그 초대장은 지역을 건너 도시로, 도시를 넘어 전국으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의 무대를 빈틈없이 떠받친 것은 프로페셔널한 디테일이었습니다. 박자 사이사이를 자연스러운 여유로 메우는 완벽한 호흡, 고음에서 소리를 밀어 올리되 결코 거칠어지지 않는 정교한 성대 컨트롤, 관객이 코러스를 부를 타이밍을 정확히 열어주는 손의 각도와 시선의 높낮이, 그리고 무엇보다 스테이지 위를 걷는 법, 무대 위에서 서사를 만드는 법을 아는 사람만이 보여줄 수 있는 무대의 완성도였습니다. 시작점이 있었고 흥미진진한 전개가 있었으며 절정과 따뜻한 귀환이 있었습니다. 그의 피날레 인사는 마치 서사시의 마지막 행처럼 명료했습니다. 단 한 번의 깊은 허리 숙임에 진심 어린 감사와 다음을 기약하는 약속이 함께 실려 있었습니다. 그의 뒤편에서 꺼지는 조명이 차례대로 어둠을 덮어도 관객의 눈빛은 한동안 밝게 빛났습니다. 그것은 그 순간의 따뜻한 기억이 관객의 마음속에서 스스로 발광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방송 다음날 커뮤니티에는 다양한 직업과 연령대의 사람들이 남긴 짧지만 깊은 후기들이 물결쳤습니다. 야근 끝나고 우연히 틀었는데 피곤이 싹 사라졌다. 부모님이 어린 시절 즐겨 듣던 리듬이 기억났다. 아이랑 같이 따라 불렀다. 음악은 언제나 우리 삶의 가장 평범한 순간들을 비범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는 삶의 이야기를 담는 장르입니다. 삶의 굴곡진 리듬을 닮았고 희로애락의 음계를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더하기 곱하기의 가벼운 스텝 속의 사람들은 각자의 마음속 서랍에 넣어두었던 사소한 기쁨들을 하나둘 꺼내 들었고 그 사소함들이 합쳐질 때 놀라운 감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 밤 태안의 무대가 바로 그러했습니다. DC트렌드 투표 1위의 의미, 진심의 합계로 증명된 트로트 황제. 강문경이 DC트렌드 주간 투표에서 186만 437표라는 압도적인 수치로 1위를 차지한 것은 단순한 인기 투표의 결과를 넘어 대중의 신뢰와 시대가 요구하는 목소리가 결집된 별표 별표 진심의 합계, 별표 별표로 평가됩니다. 이 경이로운 숫자는 그가 이미 별표 별표, 트로트 황제, 별표 별표라는 찬사를 현실로 증명하고 있으며 팬덤의 결집력을 넘어 광범위한 대중적 지지를 확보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투표 결과는 곧바로 KBS 전국 노래자랑 2136회 태안편에서의 폭발적인 무대 반응과 연결되었습니다. 축하 공연 마지막 순서로 등장한 강문경은 흰색 수트를 입고 무대에 올라 깔끔함과 화사함의 황금 분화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스타일링은 별표 별표 전국 노래자랑 역사상 가장 화사한 남자 별표 별표라는 탄성을 자아냈으며 패션이 결국 태도에서 완성된다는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전달했습니다. 무광의 질감과 흐트러짐 없는 필은 그의 역동적인 동선을 따라 선을 그리며 관객의 눈을 사로잡았고 이는 무대 전체의 품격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무대의 재해석, 교감의 미학. 강문경의 전국 노래자랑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라 별표 별표 교감의 미학 별표 별표를 보여준 사례로 기록됩니다. 노래 별표 별표 더하기 곱하기 별표 별표의 밝고 경쾌한 리듬은 태안의 야외 무대 위에서 생동감 있게 펼쳐졌으며 그의 목소리는 칼날처럼 정확한 음정과 바람처럼 가벼운 비브라토로 기술적인 완성도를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관객의 심장을 움직인 진짜 힘은 별표 별표 기술 너머의 태도, 별표 별표에 있었습니다.
그는 스테이지를 지그재그로 때로는 반원을 그리며 걸으며 관객을 감싸는 동선을 취했습니다. 손짓 하나, 고개짓 하나에도 관객과의 정확한 교감을 위한 계산된 리듬이 숨어 있었고, 그의 눈빛은 별표 별표 이 노래의 주인공은 나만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별표 별표이라고 말하는 듯했습니다. 이 적극적인 교감은 곧바로 관객의 반응으로 이어져 첫 후렴에서는 조심스럽게 따라 부르던 목소리가 마지막 아우트로에서는 거대한 합창이 되는 축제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카메라가 잡아낸 눈가에 눈물이 번지는 관객, 힘껏 손을 흔들다 목소리가 잠긴 관객들의 모습은 그의 노래가 멜로디뿐 아니라 그 안에 흐르는 긍정의 메시지와 위로를 전달했음을 증명합니다. 한 스태프가 별표 별표, 오늘이 피크 별표 별표라고 무전했지만 모두가 알았듯이 이 피크는 별표 별표, 새로운 시작의 신호탄 별표 별표이었으며 그의 노래는 별표 별표 가족을 불러 모으고 친구의 등을 토닥이며 스스로를 다독이는 합성어 별표 별표처럼 기능했습니다. 다음 무대를 향한 약속, 재회로 완성되는 무대의 여운. 강문경의 전국 노래자랑 무대가 남긴 여운은 별표 별표 다음 공연을 향한 초대장 별표 별표이 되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쉽게 식지 않는 태안의 바람 속에서 별표 별표 엄마, 저 아저씨 또 언제 나와? 별표 별표라고 묻는 어린아이의 목소리는 별표 별표 음악 팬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재회에 대한 약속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좋은 무대는 재회로 완성된다는 진리를 그의 노래가 증명한 것입니다. 무대를 내려온 후 가장 먼저 스태프들에게 고개 숙여 감사를 표한 그의 겸손한 태도는 별표 별표 사람의 태도가 무대를 더 크게 보이게 만든다. 별표 별표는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팬들이 DC트렌드 투표 1위를 별표 별표 진심의 합계 별표 별표라고 부르는 이유 역시 별표 별표 투표를 위해 알람을 맞추고 링크를 공유하며 소망을 담았던 팬들의 시간의 두께 별표 별표와 강문경의 별표 별표 무대를 향한 진정성 있는 태도 별표 별표가 서로를 더하고 곱한 결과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강문경의 트로트 황제 등극은 단지 순위표의 가장 위 칸을 차지했다는 의미를 넘어 올가을 우리의 저녁을 함께 만든 따뜻하고 긍정적인 목소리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별표 별표 일상의 피곤을 사라지게 하고 소중한 기억을 되살리는 이야기의 장르 별표 별표로서 트로트의 힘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가수 강문경이 DC 트렌드 주간 투표에서 트로트 황제로 등극하고 KBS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서 깊은 공감을 이끌어낸 배경에는 그의 노래 더하기 곱하기가 지닌 강력한 음악 치료적 효과가 숨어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흥을 돋우는 것을 넘어 심리적 안정과 긍정적 정서를 회복시키는 새로운 긍정 트로트 장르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러한 음악 치료적 효과와 더불어 앞으로 강문경이 개척해 나갈 트로트 장르의 구체적인 미래 방향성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봅니다. 멜로디가 선사하는 심리적 안정 더하기 곱하기의 치유 메커니즘. 강문경의 노래 더하기 곱하기는 그 경쾌한 리듬과 밝은 멜로디 속에 과학적인 긍정정서 유발 메커니즘을 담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밝은 노래인데 자꾸 눈물이 난다고 고백했던 것은 이 노래가 정서적 공감과 카타르시스를 동시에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경쾌한 리듬이 유발하는 심리적 이완 효과입니다. 더하기 곱하기의 밝고 경쾌한 리듬은 듣는 이의 심박수를 적절하게 조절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억제하는 효과를 가집니다. 특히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서 포착된 그의 여유롭고 정확한 호흡은 듣는 이에게 안정감을 전달합니다. 이는 음악 심리 치료에서 흔히 사용되는 템포 조절을 통한 이완 유도 기법과 일치하며 피곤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잠시나마 근심을 잊고 기쁨에 집중하게 만드는 정서적 진통제 역할을 합니다. 둘째, 긍정적 가사가 주는 인지 재구성입니다. 이 노래의 가사는 삶의 사소한 기쁨들을 더하고 힘든 순간을 곱하는 과정 끝에 행복이 온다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긍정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듣는 이에게 부정적인 경험을 실수와 멈춤으로 인정하고 별표 별표 새로운 시작의 동기 별표 별표로 인지 재구성하게 돕습니다. 밝은 멜로디 속에서 흘러나오는 이 희망의 메시지는 자기 효능감을 높이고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심어주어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불안감을 느끼는 젊은 세대에게도 심리적 회복 탄력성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집단 합창이 유도하는 사회적 유대감입니다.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서 관객들이 후렴을 합창했던 것처럼 그의 노래는 공동체의 유대감을 강력하게 형성합니다. 다 함께 노래를 부르는 행위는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하여 사회적 소속감과 행복감을 증진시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본래 가지고 있는 별표 별표 함께 부르는 노래, 별표 별표의 특성을 강문경이 긍정의 메시지와 결합하여 세대와 지역을 아우르는 집단 치료의 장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강문경이 개척할 긍정 트로트의 미래 방향성. 강문경은 더하기 곱하기의 성공을 발판 삼아 트로트의 새로운 하위 장르인 긍정 트로트의 개척자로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별표 별표 한, 한, 별표 별표의 정서를 승화와 희망의 정서로 확장시키는 혁신입니다. 첫째, 트로트의 위로 기능을 적극적 희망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기존 트로트가 별표 별표 삶의 고난과 슬픔을 토로하며 위로 별표 별표하는 기능에 중점을 두었다면 강문경의 긍정 트로트는 별표 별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서자 별표 별표는 적극적 희망과 동기 부여의 메시지를 담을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별표 별표 슬픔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슬픔을 딛고 기쁨으로 나아가는 과정 별표 별표를 노래하며 현대인의 감성적 리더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둘째, 장르 간의 긍정적 융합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긍정 트로트는 단순히 빠른 리듬에만 머무르지 않고 강문경이 가진 고음 처리 능력과 정확한 음정을 바탕으로 재즈, 스윙, 빅밴드 등 경쾌하고 고급스러운 음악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레트로, 시크 별표 별표 한 스타일과 결합되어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세련된 긍정음악을 탄생시킬 것입니다. 셋째, 음악과 라이프 스타일의 통합적 제시입니다. 강문경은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의 겸손한 태도와 긍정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줌으로써 긍정 트로트의 브랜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음악적 콘텐츠를 넘어 일상의 태도, 삶의 철학으로 확장되어 팬들에게 정서적 지침을 제공하는 종합적인 치유 브랜드로 성장할 것입니다. 강문경의 더하기 곱하기는 한국 사회의 별표 별표 위로를 넘어선 희망 별표 별표를 노래하는 새로운 트로트 시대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의 다음 음악은 분명히 더 많은 사람들의 심장에 긍정의 불씨를 지피게 될 것입니다.